어느덧 이 주나 영상을 밀리게 된 게 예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빌리빈을 퇴사했고 하필 이 타이밍에 손목에 드퀘르뱅 증후군이라는 손목 건초염에 걸려서 한 달 동안 기타랑 운동을 금지당했어. 그래서 치료에 전념한다고 운동 안 하고 기타를 안 치니까 사람이 거짓말처럼 살도 찌고 게을러지더라고. 물론 믹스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세션이라든지 주어진 일이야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하긴 했지만 유튜브라든지 책을 쓰던지 새로운 강의를 듣는다든지 다른 일들을 안 하게 되고 기타를 치자니 오래 치면 또 손목이 아파서 일로 치는 기타 말고는 연습을 더 하긴 빡세고 조금 게을러진 몸을 복구하려고 잠깐 동안만 레슨을 좀 하려고. 아마 치료기간인 딱 한 달만 할 예정이고 내년부터는 연세대 출강 예정이기도 하고 소속사에서 제공하는 음악에 대한 서비스가 생길 예정이라 이거에 조금 더 집중할 것 같아. 그 준비하는 서비스에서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모아 구독자 중 소수와 먼저 함께 해보고 싶기도 해서. 그래서 아마 개인 레슨이라고 부르는 형태의 프로그램은 이게 인생에서 마지막일 것 같아. 정확히 레슨은 아니지. 무언가를 가르치는 건 아니고 일단 엄밀히 여지껏 내가 해왔던 일들도 교육은 아니고 정보 제공과 프로듀싱이었거든. 실력을 늘리는 기타 레슨이라든지 미디 레슨이라든지는 큐오넷, 뮬 등에 나보다 잘하시는 어린 친구들이 꽤나 있는 편이고 나는 내가 잘 알고 잘하는 걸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했어서 이게 잘 맞는 친구들이랑은 십오 년이 돼가도록 지금도 친하게 지내며 일도 같이 하지만 기대하던 레슨이라고 생각 안 한 친구들은 한 달하고 그만두기도 하더라고. 음악 레슨이지만 음악 레슨이라 부르기 조금 그런 게 주제가 기타 치는 법, 작곡하는 법, sequencing 다루는 법 같은 레슨이 아니고 음악을 직업 삼는 법이거든. 사실 이것만큼 나에게 어울리고 나밖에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학원, 아티스트, 세션맨, 작곡가, 에이앤알, 프로듀서, 믹스 엔지니어, 공연감독, 국가지원 사업 같은 음악에 관련된 직종은 거의 다 해봤거든. 그리고 그에 관한 정보와 인프라가 있는 편이고 사실 실력만큼이나 필요한 게 이런 정보와 기준이니까. 그리고 나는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선생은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고 본인의 몫이라 생각하는 사람이고 아무튼 프로그램은 삼 인 일 조로 진행할 건데 그룹으로 하려는 건 음악하는 친구들을 만나서 인프라를 넓히기 위함이고 물론 개별적으로 얘기를 하는 시간도 가지긴 할 거야. 그리고 이제 나이나 경력 때문에 타임페이가 비싼 편인데 한 명에서 그걸 내기엔 부담스러운 가격인 것 같고 가격을 깎자니 예전에 배웠던 친구들에게 미안하기도 해서 세 명에서 뿜빠이 하면 취미 개인 레슨 정도의 페이에 맞겠더라고. 그래서 요새 기타 배우러 가면 이십만 원 돈 하길래 카드 결제 때문에 부가세 포함해서 이십이만 원으로 정했어. 인원은 아홉 명 생각하고 있는데 많이 모여봐야 열두 명 이상은 힘들 것 같네. 나도 본업을 하긴 해야 되고 어차피 연습과 운동을 못하는 시간을 활용하는 거라 하루 두 시간 주 오 일 하면 많으면 열다섯 명, 적으면 아홉 명 정도 가르쳐줄 수 있겠네. 아무튼 사 주짜리 강의의 목차는 메타인지 알기, workflow, working technique, 마케팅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리고 여기에 맞춘 피디에프를 하나씩 줄 것 같아. 대부분 한 달 안에 익힐 건 아니고 계속 쓰일 수 있는 정보에 가까운 자료들이겠지? 일 주차부터 설명해주면 배우러 오시는 분들에게 뼈를 먼저 때리는 거지. 현재의 실력들을 업계 세션이나 곡을 파시는 프로 기준에서 또는 실력은 모자라도 백석 이상씩은 파는 아티스트들 기준 또는 내가 프로듀싱 했었던 친구들과 비교해서 외모, 실력, 세일즈 포인트, 발전해 나갈 방향 등의 목표 설정을 같이 해보는 거지. 그리고 레슨 한 조마다 단톡방을 파서 매일 하신 것들을 검사하고 피드백을 하려고 해. 헬스의 피티 같은 느낌이지.
고객님의 근육량과 체지방량을 보고 운동 프로그램을 짜주고 식단을 검사하는 것처럼 음악 예체능은 세상 어느 누구에게 받는 레슨보다는 결국 본인의 연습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기준들을 알려주고 습관이 들게 레슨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단톡방에 연습을 매일 올려서 검사하고 피드백을 해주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고, 이 얘기를 소속사 대표한테 말하니 우수자는 본인이 제작을 돕든 소개를 해주든 여러 가지로 도움도 주겠다고 하더라. 그래서 본인의 장점과 단점, 개선 방안 등을 알려주는 게 첫 번째 수업이 될 거고, 이 주차는 워크플로우에 대한 얘긴데 음악을 하나 만들 때 일하는 흐름들에 대해서 내 노래들이나 주변 인터뷰 등을 발췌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 거야. 곡을 쓸 때 가사를 먼저 쓰는지 코드를 먼저 쓰는지 트랙을 먼저 찍는지 등 사람마다 다른 본인들만의 워크플로우가 있고, 작업 경력이 긴 사람들일수록 이런저런 방법을 전부 써서 쥐어 짜내거든. 그런 일로서 곡을 쓰는 방법과 본인에게 맞는 워크플로우 등을 찾는 과정을 설명하고, 그리고 가르쳐준 방향대로 곡을 써보면서 본인의 작업 방식을 하나씩 늘려가야 직업적인 작곡가, 싱어송라이터, 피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이 역시도 최소 여덟 마디, 열여섯 마디를 매일 검사하며 본인에게 맞는 방식을 한두 개 정도 늘려나갈 거야. 당연히 여기에 관해서 정답은 개개인마다 다른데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방식이 정답인 양 가르치더라고. 난 그렇게까지 강요할 생각은 없고 정보를 공유하겠지만 그 방식으로 하지 않더라도 어쨌건 좋은 노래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은 거니까 매일 검사를 해서 체크하고 빌드업을 할 예정이야. 다만 내 주변 음악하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나를 포함해 게으른 사람들만 있어서 마감이 있지 않으면 일을 안 하거든. 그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한 버릇을 들이기 위함이고, 삼 주차는 워킹 테크닉이라고 지었는데 내가 녹음이나 믹스할 때 또는 다른 아티스트나 기사님들이 녹음 믹스하실 때 쓰는 플러그인들이랑 장비들에 대한 사용법 등을 영상을 찍어줄 예정이고, 이걸 유튜브로 못 다루는 건 저작권 때문이거든. 내 작곡이 아닌 경우에 모범 사례도 있는데 그 음악을 유튜브에서 틀면 저작권에 걸리고, 심지어 내 곡이어도 난 재판 중이라 저작 인접권이 나한테 없어서 화이트리스트를 처리하지 못하는 상태라 유튜브로는 할 수 없어서 오프라인 클래스로 진행하려고 해. 당연히 트랙 믹스까지 알려주는 작업들을 하긴 하겠지만 이건 결국 경험과 연습과 깨달음에 관한 것들이고, 프리셋하기 어려워서 영상만 녹화해준 뒤 본인이 믹스한 것들을 보여줄 때마다만 검사할 것 같다. 트랙 믹스는 하고 싶은 사람만 하되 듣는 연습은 매일 시키긴 하겠지? 그래야 누구한테 믹스를 맡겨도 올바르게 수정 요청을 할 수 있을 테니까. 반면에 보컬 체인은 본인 목소리와 레벨만 맞추면 본인 보컬에 맞는 플러그인을 프리셋 할 수 있어서 그 프리셋을 같이 만들어줄 예정이고, 만약 Ableton을 쓴다면 유튜브 할 때 딸깍으로 세팅을 할 수 있으니 유튜브 하실 때나 topline 하실 때 등 도움될 세팅을 잡아드리기도 할 예정이고, 사 주차는 마케팅인데 발매하며 필요한 비디오, 홍보물 제작과 유통에 관해서 만들 자료들과 앞으로 해야 될 일들, 그리고 공연에 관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 그리고 이게 내가 정한 기준점에 든다면 내 인프라로 소개해줄 유통사들이나 내 소속사 대표 기준점에 든다면 필요한 도움을 줄 수도 있고, 회사가 필요한 이유와 각자가 필요로 하는 회사에 대해 생각해보고 목표를 잡고 남은 기간 동안 매일 검사를 하며 피드백을 할 예정이야.
이렇게까지만 하면 음악에 관해서 작사, 작곡, 믹스, 발매, 마케팅까지 모든 과정을 해볼 수 있잖아. 만약 본인이 트랙 메이커라면 보컬을 구해서 안 팔리거나 본인 기준 애매한 음악으로 프로젝트를 해보면 작곡가라는 비정기 수익 플러스 음원 수익, 아티스트 활동 등등을 더해볼 수 있을 것이고, 본인이 싱어송라이터라면 여기까지 혼자 해낼 수 있다면 이 이후에 본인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도울 수 있는 회사들을 소개해주고 회사를 연결할 수도 있겠지? 물론 수업을 듣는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앨범 내고 공연하고 마케팅을 할 수 있지는 않을 거야. 실력이나 지식 등등이 아직은 데뷔할 수준이 아니셔서 발매를 못할 수도 있고, 그래도 한 달 이후에도 일정 기간 단톡방을 매일 운영하며 지속적인 피드백을 해드릴 예정이고, 그 이후에도 주기적으로 검사를 해가며 연락을 이어나가며 계속 발전해나가면 서로에게 좋은 일 아니겠어? 그렇게 준비가 되시면 날 찾지 않으시게 될 거고, 혹여 준비가 되신 분들이 감사하게도 날 찾아주신다면 같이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오늘 영상으로 절 처음 보신 분들에게 저를 짧게 소개드리면, 저는 평범한 사람도 음악을 직업 삼을 수 있는 올바른 노력의 방향들을 제 경험과 제 주변 경험들을 통해 전달하는 컨텐츠를 진행하는 어쿠스틱 콜라보라는 팀으로 활동하던 김승재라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명분을 만들어주시면 저뿐이 아닌 수많은 성공한 뮤지션, 대표, 유튜버, 인플루언서 등을 초대해 저뿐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경험도 공유해드릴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레슨 홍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과정에 관해서 나는 얼마나 알고 얼마나 하고 있는지 생각하시면 더 좋은 아티스트가 되시리라 생각하니 레슨이 아니더라도 이 과정에 관해 신경 쓰시길 바라며 행복하게 음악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